안녕하세요. 빨간바늘입니다. 오늘 키홀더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키홀더 도안에서 세모로 된 모양은 입체적으로 들어갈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본 바탕 원단을 먼저 시접 0.7cm 두고 재단을 해주세요. 물고기의 지느러미와 꼬리는 각각 두 장씩 재단해 주셔야 됩니다. 입체 모양이 될 세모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단을 두 겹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놓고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홈질해 주세요. 작은 작품일수록 홈질할 때 꼼꼼하게 홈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하는 삼각형 모양에서 중간에 뾰족한 부분, 홈질이 직선으로 가다가 방향을 바꿀 때는 한번 박음질을 해주셔야 더 튼튼합니다. 홈질이 끝나고 나면 시접을 0.7cm로 정리해 주시고요. 뾰족한 부분에는 시접을 뾰족하게 남겨두지 마시고 좀 더 작게 직선으로 잘라주세요. 뒤집기 전에 시접을 손톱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시면 뒤집고 나서도 모양이 잘 잡힙니다. 뒤집었을 때 모양이 잘 안 잡히는 부분은 바늘이나 시침핀을 이용해서 잡아주세요. 뒤집고 나면 시접이 있는 부분은 원단이 4겹이 되어서 아무래도 조금 두껍고 들뜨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홈질 해주겠습니다. 도안에 있던 삼각형 모양을 모두 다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위치에 맞추어서 임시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임시로 고정을 할 때는 완성선에 하지 마시고 시접 부분에 바느질 해주세요. 자, 이제 물고기의 몸통 부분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홈질로 완성선에 바느질 꼼꼼하게 해주세요.
이번에는 꼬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는 같은 원단 두 겹으로 놓으시고요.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홈질해 주세요. 바느질이 끝나고 나면 모서리 부분 시접을 한 번 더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쏙 들어간 부분은 가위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창구멍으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고 나면 창구멍을 공그르기로 막아주세요. 창구멍을 다 막고 나면 퀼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느러미도 꼬리 만들기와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지느러미는 똑같은 모양 두 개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연결해 두었던 몸통을 솜, 안찌, 겉지의 순서대로 놓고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꼼꼼하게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음질이 끝나고 나면 박음질한 부분 시접 쪽에 솜을 바싹 잘라내주세요. 그리고 나서 원단의 시접도 한번 정리해 주겠습니다. 둥근 부분 가위밥을 주시고요. 뾰족 튀어나온 부분은 시접을 조금 작게 잘라내 주세요. 시접 정리가 모두 끝나고 나면 창구멍으로 뒤집고 나서 창구멍을 공그르기로 막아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퀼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을 연결한 부분 퀼팅을 해주세요. 뒷면은 앞면과 같은 방법입니다. 솜 안치, 겉치 순서대로 놓고 박음질한 다음 뒤집어서 공그르기로 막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퀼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앞면, 뒷면 지느러미 꼬리가 완성되었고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공그르기를 해주실 때 먼저 몸판의 겉지와 꼬리를 공그르기 해주겠습니다. 꼬리 부분은 같은 원단을 두 겹으로 만들었지만 꼬리의 한쪽을 겉이라고 했을 때 다른 한쪽을 안이라고 하면 겉과 몸판의 겉을 공그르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뒤집어서 안과 몸판의 안을 한 번 더 공그르기 해주시면 깔끔합니다.
이제 물고기의 얼굴에 들어갈 눈 부분을 만들겠습니다. 원을 실물본으로 재단해 주시고요. 가장자리 부분을 홈칠해 주세요. 키홀더 본에서 물고기의 눈 부분을 미리 딱딱한 종이에 잘라서 붙여 놓으세요. 그리고 홈질이 끝나고 나면 그 본을 넣어서 잡아당긴 다음 다림질 해주시면 됩니다. 시접을 접어가면서 아플리케 해주셔도 되고요. 동그란 원 모양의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먼저 모양을 미리 잡고 나서 위치에 맞추어서 공그르기 해주시면 됩니다. 공그르기가 끝나고 나면 눈구슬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검정 눈구슬 지름이 5mm짜리 사용했습니다. 앞면이 완성되고 나면 뒷면과 앞면을 공그르기로 붙여줄 건데요. 물고기의 입 부분, 중심 부분에는 조금 띄워 주셔야 합니다. 그 부분은 오시도리 끈이 들어갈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외하고 미리 수성펜으로 표시를 해둔 다음에 공그르기로 붙여주세요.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시작하는 부분은 감침질을 여러 번 해주시고 시작을 해주세요. 열쇠를 넣었다 뺐다 할 때 아무래도 많이 벌어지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감침질을 여러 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 공구르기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때에도 거치와 거치끼리 공구르기를 한번 해주시고요. 뒤집어서 안치와 안치를 한 번 더 공구르기 해주시면 튼튼해요. 자, 몸판을 다 붙이고 나면 지느러미를 붙이겠습니다. 지느러미는 앞면의 거치와 지느러미 한번 공구르기 해주시고 뒷면의 거치와 지느러미 한번 공구르기 해주시고 그렇게 붙여주세요. 양쪽 다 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작업입니다. 물고기 비늘 모양인 세모 모양 끝에 은색 구슬을 달아서 완성해 주세요. 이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오시도리 끈을 통과시켜 주시고요. 키링을 달아주시면 완성입니다. 목구슬에 오시도리 끈을 넣을 때 잘 안 들어가면은 오시도리 끈을 끝을 뾰족하게 잘라서 넣어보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